안녕하세요, 머슬핏TV입니다. 오늘은 국가대표 보디빌더 남경윤 관장님께 등운동을 배워봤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wide grip pull-up을 머신에서 진행했습니다. 그립을 넓게 잡고 진행하면 등 하부보다는 등 상부에 많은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명치를 살짝 들어주면서 등 수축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내려올 때는 정면을 보면서 최대 이완을 느껴줍니다. 가동 범위를 크게 가져가면 좋겠지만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동작이 나오면 등 근육에 집중할 수 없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가동 범위가 줄더라도 최대한 등 근육의 자극을 느껴주는 게 중요합니다. 등 근육 펌핑이 올라와서 갑자기 포징 한번 취해봤습니다. 포징 고자인데 관장님이 광배근을 만져주니까 찰흙처럼 쭉 늘어나는 게 신기했습니다. 다음은 undergrip lat pulldown입니다. 그립이 좁기 때문에 광배 하부에 자극을 주기가 쉽고 깊이 당기면 등 안쪽까지 자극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팔로 당긴다는 느낌보다 견갑골을 모아주면서 등을 수축시켜주는 느낌을 가져가야 합니다. 당길 때 명치를 들고 살짝 누워주면 더 큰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 중 빠른 회복을 위해서 섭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T-bar row입니다. 아직 코어가 회복되지 않아서 상체를 많이 세운 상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체를 세우면 윗등에 자극을 주기 좋고 상체를 숙이면 중간과 하부 등에 자극을 주기 좋습니다. 바가 아랫배에 닿을 정도까지 깊이 당겨주면 좋습니다. 다음은 C row입니다. 허리에 부담이 적은 등 운동입니다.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서 당길수록 등 하부에 자극을 주기 좋습니다. 당길 때는 가슴을 들고 날개뼈를 먼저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당깁니다. 최대 수축 구간에서 1초 정도 버텨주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덤벨 pullover입니다. 덤벨 pullover는 집중하는 거에 따라서 등 운동이 될 수도 있고 가슴 운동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명치를 최대한 든 상태로 고정 후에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덤벨을 뒤로 넘겨주고 팔꿈치를 고정하고 덤벨을 명치 앞까지 당겨옵니다. 이때 팔꿈치를 쭉 편 상태로 동작을 수행하면 가슴의 자극이 넘어가기 쉽습니다. 덤벨 pullover를 자주 하면 전면 광배근과 흉곽 확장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